논물 드는 5월에 그 어디서 얼마만큼 참았다가 이제서야 저리 콸콸 오는가. 마른 목에 칠성 사이다 붓듯 오는가. 저기 물길 좀 봐라. 논으로 물이 들어가네. 물의 새끼, 물의 손자들을 올망졸망 거느리고 해방군같이 거침없이 총칼도 깃발도 없이 저 논을 다 점령하네. 논은 엎드려 물을 받네. 물을 받는 저 논의 기쁨은 애써 영광의 기색을 드러내지 않는 것, 출렁이며 까불지 않는 것, 태연히 엎드려 제 등허리를 쓰다듬어주는 물의 손길을 서늘히 느끼는 것. 부안 가는 직행버스 안에서 나도 좋아라. 김만경 너른들의 물이 든다고. 누구한테 말해주어야 하나. 논이 물을 먹었다고. 논물은 하늘한테도 구름한테도 물을 먹여주네. 논둑한테도 경운기한테도 물을 먹여주네. 방금 경운기 시동을 끄고 내린 그림자한테도 나는 어떻게 해야 하나. 누구한테 연락을 해야 하나. 저것 좀 보라고. 나는 몰라라.
논물 드는 5월에 내 몸이 저물 위에 뜨니 나 또한 물방개 아닌가. 소금쟁이 아닌가.